안녕하세요, 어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부 정책이 좀 나와가지고 점검할 겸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마이데이터 서비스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공공 마이데이터 활용한 혁신적인 공공 서비스가 제공. 이게 뭐냐면 대출 같은 거를 받을 때 이렇게 구비 서류들 발급받아가지고 제출하는데 한 이, 삼 일 정도 소요를 했지만 공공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활용하면 국세청, 행정안전부 등 각 기관에 흩어진 정보를 모아서 제공, 즉시 소상공인 정책자금 신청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 열 종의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편리해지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 공공 웹사이트에 민간 전자서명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공공 웹사이트에서 기존의 공인인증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민간 전자서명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연말정산 가-, 간소화 서비스, 정부이십사, 국민신문고 웹사이트를 이용하실 때 종전의 공인인증서뿐만 아니라 민간 전자서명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민간 전자서명 시범사업자가 카카오, 통신사 패스, 한국정보인증, 케이비국민은행, 엔에이치엔 페이코 이렇게 다섯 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 줄 코멘트에, 어, 시범 사업자들 여기 체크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는 정부에서 <laughs> 종목을 뽑아주네. 어, 이거 제가 절대 추천하는 종목은 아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AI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렇게 정책이 나왔는데요. 인공지능 시대 교육 정책 방향 수립해서, 어, 교육 정책의 삼 대 방향을 수립하였다고 합니다. 감성적 창조 인재를 육성, 초개인화 학습 환경을 조성, 따뜻한 지능화 정책 추구를 인공지능 시대 교육 정책 방향으로 설정한다고 합니다. 제가 제일 눈에 띄었던 게 뭐냐면 AI, 그 다음에 AI, AI, 빅데이터, 빅데이터 이렇게 제 눈에 제일 띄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성적 인재는 잘 모르겠고 일단 에이아이랑 빅데이터만 보였다. 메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의료 바이오 산업 관련 정책인데요. 음, 코로나가 지금 심각하죠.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대비 교정기관 원격 의료 시스템 활성화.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대비 원격 의료 시스템을 전국 교정시설로 확대 구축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유행으로 대면 의료 중심의 의료, 의료 시스템 한계에 직면해서 교정시설 방역체계를 유지하면서 수용자의 건강권을 보장할 수 있는 의료체계 방안을 마련하였다고 합니다. 만성적인 의료 인력 부족에 따른 의료 인력의 공백을 일부 해소하고자 이천이십일 년 육 개 교정시설의 원격 의료 시스템을 추가 구축한다고 합니다. 어, 원격 의료 시스템 비트 주세요라고 한마디 남겼습니다. 비트 보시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의약품 특별 보안 검색 제도 개선입니다. 제도 개선, 코로나 치료제, 백신 등 콜드체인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항공 특별 보안 검색 제도가 간소화된다고 합니다. 특별 보안 검색을 받으려면 관할 지방항공청에 신청 승인해서 삼 일이 필요했는데 앞으로는 이런 행정처리 절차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더 빨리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콜드체인 바이오 의약품의 경우 적정 온도 상시 유지 및 형질 변형의 요인이 될 수 있는 엑스레이 검색 제외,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한마디 코멘트는 하도 이제 뭐라고 하니까 신속하게 통과시키려나 보다. 콜드체인 냉동실이긴 하지만 일단 메모, 뭐 이번에 특허 받은 기업이 아마 일, 네, 여기까지 하고요. 드라이아이스 쪽도 한번 봐놔야겠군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다음은 탄소 중립, 핫한 키워드죠. 탄소 중립, 그 다음에 요즘 뜨고 있는 해양, 해운 산업 관련 정책입니다. 최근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을 마련하는 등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범국가적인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십이 점 구 퍼센트 증액한 천오백억을 기후환경개발 분야에 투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요거는 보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요런 거 예산이 큰 것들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 효율, 미래의 수소, 수소요. 네, 요거는 그렇게 금액이 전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뭐 참고 정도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다음은 해양수산 분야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로드맵 수립이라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해양수산 분야 탄소 중립 로드맵을 수립하겠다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제로를 달성하기 위하여 해양수산 해운 항만 분야 탄소 중립 시나리오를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로드맵 수립 예정 시점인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드맵이 나오려면 아직 조금 남았으니 총알은 준비해둬야겠군 이라고 적어두었습니다. 다음은 해운 관련입니다. 해운 재건을 위한 한국해양진흥공사 지원 강화. 그래서 중소해운 항만 기업의 경영 안정 지원을 위하여 한국해양진흥공사의 보증 범위를 대폭 확대한다고 합니다. 보증 범위, 기존에는 선박 등 자산 취득을 위해 차입하는 자금에 대해서만 보증이 가능했으나 일반 운영자금 대출에 대한 신용보증, 계약 이행보증 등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만 신용보증의 경우에는 긴급한 경제적, 사회적 위기 대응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운 항만업에 대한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시행된다고 합니다. 개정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시행될 거라고 합니다. 한마디 코멘트, 물 들어올 때 노저으려고 하는 건가? 정부가 도와주는군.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다음은 수산식품 관련입니다. 고부가가치 수산식품 산업 육성 기반 마련이라고 적혀 있고요. 수산식품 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산식품의 특성에 맞는 차별화된 법률 제정으로 수산식품 산업을 고부가가치 성장산업으로 육성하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법률은 이월 십구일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수산식품 참치회 먹고 싶다, 이렇게 한마디 적어두었습니다. 어, 그 밖에 증권거래 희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증권거래세율 인하라고 적혀 있네요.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 증권거래세율을 인하합니다. 주권 양도 시 거래비용 절감을 통한 증권시장 활성화를 위해 증권거래세율을 인하하기 위해 증권거래세율을 아래와 같이 단계적으로 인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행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영 점 영팔 퍼센트, 영 점 이삼 퍼센트 이렇게 변경이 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코스피는 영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늘린다고 합니다. 개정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한마디 코멘트 개꿀. 이 아니라 세금 두드려 맞아도 좋으니 대주주 되고 싶다라고 적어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사일 개장 전에 눈에 띈 뉴스들을 좀 정리해 봤는데요. 일월 이일 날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라는 뉴스가 떴고요. 오늘 일월 삼일, 일월 삼일입니다. 업비트에서 오후 두 시 십일 분 기준 삼천팔백만 원 돌파를 했고요. 아까 보니까 삼천구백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천구백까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월 삼일 이명박 박근혜 사면론 논의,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리두기 이 주 연장, 다섯 명 이상 모임 금지, 요게 권고에서 금지로 상향됐다고 합니다. 요거를 어기면 과태료 십만 원을 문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일월 사일 뉴스에서 네, 북한 당대회가 사일날 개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인천시 데이터 기반 행정, 빅데이터 플랫폼, 아까도 제가 계속 찝었지만 에이아이랑 빅데이터 요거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사일날 접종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켜볼 거는 이게 어떤 부작용이 발생을 하는지 상황을 지켜볼 것 같습니다. 화이자나 모더나는 이제 경미한 뭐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아스트라제네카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이 부작용 부분에서 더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인천국제공항 첫 수소 충전소 운영한다고 합니다. 수소차, 뭐 수소 관련 뭐 이런 것들 한 번씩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위에 정부 정책이나 지금 눈에 띈 뉴스들 이런 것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이 아니라 아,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짚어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